아, 중앙병원 볼 수 있어. 중앙병원 여기 중앙병원 있다. 오케이. 시골 있고 아파트 있고 큰 아파트 있고 아마 우리는 경기에서 있을 거예요. 아, 하동. 하동 여기 있다, 여러분. 하동 남이 아일랜드. 잘 몰라, 여러분. 대전 서구. 오케이, 대전 서구에 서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지옥에서 하자. 대한민국 5분까지 시작. 첫 번째 장소는 어디에서 있을까? 이게 기억해. 우리는 경주에서 있을 거예요. 이게 경주시정이에요. 경주. 근데 경주에서 어디에서 있을까? 경주시정 있죠? 여기 경주인데 기억하지 않나? 경주 이동. 경주 여기 있다. 경주 이동, 아, 구경해보자. 이동하면 안 할 거예요. 경주 아니까. 오케이, 경주 여기 있다. 경주. 우린 경주 시내에 있을 거예요. 북쪽으로 가는 길이에요. 아마 여기 중앙시장. 아마 우리는 여기에 서 있을 거예요. 병원 있다, 여기. 맞죠? 병원이에요. 어디에 있어? 응? 이동할래? 조금만. 이게 병원 있죠? 병원 여기 있다. 병원 여기 있어. 여기서 병원도 있어. 길이 볼 수 없어. 길이 볼 수 없어. 근데 똑바로 북쪽에서 시정 있어. 여기 중앙시장. 오케이. 그리고 여기 서쪽에서 주차장 있어. 여기 주차장 같아 있어.
아, 중앙병원 볼 수 있어? 중앙병원. 여기 중앙병원 있다. 오케이. 우리는 여러분 여기에서 있을 거예요. 경주에서. 오케이. 게스. 좋아요. 3m 달라. <laughs> 똑같대. 오케이. 두 번째는, 첫 번째 장소는 알았어요. <laughs> 구경해봤어요. 두 번째는 시골 있고 아파트 있고 큰 아파트 있고 아마 우리는 경기에서 있을 거예요. 경기에서, 경기인 것 같다. 이동하자 여러분. 지표를, 아, 여기 지표 아닌 것 같다. 또 이동하자. 주황색 택시 있어. 진짜 우리는 서울 근처에 있을 거예요. 서울 근처. 이 큰 아파트 볼 수 있어. 아마 우리는 Goyang 근처에 있을 거예요. Goyang. 서울 근처 시골이 있니까. 경기 볼 수 있어. 031 경기예요. 근데 어떤 도시에서 있을까? 경기. 고양 시청. 우리는 맞았어요. Goyang. 오케이, Goyang 백마로 찾아보자. Goyang 여기 있다. 시정 근처, 아, Goyang 시정 여기 있다. 백마로 찾아보자. 오케이, 여러분 못 찾았어. 못 찾았었는데 아마 우리는 여기 근처에 있을 거예요. 이 정도. 여기 근처 시골인데 여기 근처 고양에서. 오케이, 좋아요. 그냥 2km 달라. 뻥멍로. 첫 번째 생각 맞았어. <laughs> 고향이니까 시골 있고 옛날 시골 있고 큰 아파트 있어. 네, 맞았어. 좋아요. 다음에 세 번째는 어디서 있을까? 우리는 대교에서 있어. 지표 있을 거예요. 여기 그리고 여기 산 있어. 아마 우리는 강원도에서 있을까? 강원도? 아니면 경상. 산이 높지 않았었어.
경상 같다. 대한민국 안포, 하동? 몰라. 여기 구리의 하동 월진마을 진교 그리 아마 이게 구리에스 대구 근처 맞죠? 찾아보자 여러분. 구리 대구 근처 있죠? 아닌데? 구리의 하동 여기 찾아볼 거예요. 이게 천삼길 여기 있다. 아, 여기 59번 이제 하동 여기 있다 여러분. 하동. 오케이, 하동. 아마 우린 여기 근처 있을 거예요. 진주 근처, 여수, 진주, 하동, 월진 마을. 월진 어디 있어? 월진 마을. 북서쪽으로 가는 길이요. 그리고 강 있다. 오케이. 길이 뭐예요? 길이 이게 하동, 우리는 하동에서 있을 거예요. 맞죠? 하동. 오케이. 하동 월진마을 여기서도 10초 남았어요. 근데 하동, 여기 근처 다른 생각 없어요. 혹시 오케이, 우리는 여기에서 있었어요. 그냥 6km 달라 하동에서 남해 우리는 여기에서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어려웠어. <laughs> 이게. 오케이. 다음에 세 번째는 광지예요. 관광지예요. 어디에 써 있을까? 이게 뭐야?
사람이 많다. 어디 있어? 이게 몰라요? 이동하자, 여러분. Today is your Nami Island. 이게 뭐야? Welcome to 나미나라 Republic? 이게 뭐야? 유니세프? 유니세프 궁금해. 어디에 써 있을까? <laughs> 생각 없어. 진짜 생각 없어. 공원인데 꿈마을, 노래마을, 관광지 맞죠? 나미 아일랜드. 잘 몰라 여러분. 서울? 서울 아닌 것 같다? 어제는 아주 예뻐. 아, 멋있죠? 우리는 호수 옆에 서 있을 거예요. 나미 아일랜드 들어봤어요, 여러분? 나는 잘 몰라요. 와, 너무 신기해요. 진짜 신기해요. 나미 아일랜드 어디에 써 있을까? 어디에 써? 구경 안 해봤어. 서울 아닌데. 서울 근처 아닌 것 같다. <laughs> 아, 진짜. 아일랜드인데 전라? 아닌데. 이상해. 우리는 여기에서 시작했어. 반대쪽에 가자. 아직 생각 없어. <laughs> 진짜 없어요. 아, 1분 남았어요. 어떡해.
여러분 정말 잘 몰라. 100% 잘 몰라. 100% 잘 몰라. 그럼 어떻게 할까? 5초. 경상인 것 같다. 아마 대구 근처? 진짜 잘 몰라. 유니세프 도구 근처? 우리는 나미 아일랜드? 아, 뭐였어? 나미 아일랜드? 춘천시? 우리는 여기에 써 있었어, 여러분. 나미 아일랜드 절대 안 들었어요. 정말 너무 어려웠어. 경기 공원. 아, 그리고 클릭 못했어서 우리는 <laughs> 0 포인트 받았어요. <laughs> 여러분. 네, 너무 신기했어. 오케이, 나미 아일랜드. 잘 몰랐어. 오케이, 너무 이상해. 그다음에 마지막 장소는 어디에서 있을까? 지표를 조금 이동하자. 이 지표를 찾아보자. 거종로 아마 서울인 것 같다. 도솔로 서울 있죠. 아마 우리는 서울에서 있을 거예요. 도솔로. 부산이나 대구인 것 같다. 똑바로 큰 산이니까 큰 아파트 있고 서울, 부산이나 서울, 부산 아닌 것 같다. 아마 우리는 대구에서 있을 거예요. 대구인 것 같다. 대구? 대전. 대전에서 있을까? 대전 서구. 오케이, 대전 서구에서 있어. 대전 서구, 대전 서구 우리는 여기에서 시작했어. 대전 서구 길이 여기 있었어. 대전 서구, 대전 서구 도솔로. 오케이. 대전 서구 도솔로 찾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10초 남았어요. 아, 여기 가종 아닌데. 아마 우리는 여기 근처 다른 생각 없어요. 아이고, 어떡해. 우리는 여기에서 있었어. 대전 도솔로. 오케이, 6km 달라. 여러분. 요약 우리는 19,000포인트 받았어요. 첫 번째 장소는 경주 맞죠? 중앙시장 근처. 오케이. 두 번째는 서울 고양시. 오케이, 고양 찾았어. 세 번째는 우리는 하동에서 있었어. 하동 근처. 여수와 진주 사이에. 네 번째는 남이 아일랜드. 와, 어떻게 잘 몰랐어요. <laughs> 이게. 다섯 번째는 우리는 대전에서 있었어. 오케이. 이게도 이 장소를도 몰랐어요. 오케이. 오늘은 별로야. <laughs> 여러분. 근데 괜찮은 것 같다. 많이 구경했어요. 남이 아일랜드 구경했어. 오케이. 다음에 봐. 안녕.